안녕하세요. 섬진강 도도입니다. 섬진강 도도가 오늘 토요일 부산서 시골 고향집에 내려왔어요. 내려와가지고 간단하게 저녁을 갖다가 해결해야 되는데 마땅히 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평상시에 즐겨 먹는 된장국 끓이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재료는 간단합니다. 다시마 한 쪼가리 하고, 예, 예, 예. 멸치, 멸치 여섯 마리 하고, 된장 한 스푼, 홍고추하고 일반 고추하고, 두부, 방아잎, 그 다음에 홍합 얼마나 생기거든요. 그거하고 양파 조금 하고 호박, 마늘 하나 하면은 된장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일단은 다시마를 먼저 잡아넣고, 일단 멸치 또 여섯 마리, 많이 아니고 딱 여섯 마리입니다. 여섯 마리. 딱 한 끼 먹는 거니까. 그리고 뭐 일단 된장 같은 경우는 미리 먼저 넣어줘도 돼요. 끓으면 끓을수록 이 구수한 맛이 나기 때문에 된장을 넣어주고, 물이 좀 많지 싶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불을 좀 약간 낮추고 홍합 끓여 넣어주고, 예, 그 다음에 거품을 좀 걷어내주고, 어, 듬성듬성 넣어주고, 호박, 호박도 약간 좀 듬성듬성 썰지. 양파도 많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.
고추 좀 들어가고. 땡초입니다, 땡초. 그 다음에 이게 방아잎이거든요. 방아 넣고, 그 다음에 마늘. 마늘은 하나만 떼면 돼. 마늘 하나만 들어가. 자, 재료는 이제 다 들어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보글보글보글 끓으면 먹으면 돼요. 근데 아직 다 한 가지 덜 들어간 게 된장국만 들어가고 이거만 들어가지고는 맛이 안 나요. 됐어. 다시다. 다시다 조금 잡아요. 다시다 많이 잡아야 조금만 잡아요. 뭔가 좀 맛이 걸것 같아가지고 이제 국간장, 국간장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자, 보글보글보글 끓지. 거진 다 된 것 같아요. 위에 거품만 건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섬진강 도도가 끓인 된장국. 원래 이게 조개가 들어가면 참 맛있는데 올 때 그걸 미처 준비를 못했어요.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 가지고 하다 보니까. 그래도 밥 한 공기 비우는 데는 끄떡 없어요. 섬진강 도도표 된장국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섬진강 도도였습니다.